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사실상 이번 강좌의 목적은 지금까지 객체지향에 대해서 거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 공부를 해보았는데 이제 그러한 내용을 정리해보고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자바에서 객체지향을 적절히 활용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게 이번 강좌의 목적이고요. 지금까지 자바 객체지향 기법의 다양한 문법을 거의 다 배워보았습니다. 사실상 이제 강좌를 진행하면서 거의 실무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문법들을 모두 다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문법을 이해한다고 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자바 객체지향 기법을 더욱 적절하게 활용할 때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이제 이러한 객체지향 기법 자체를 어, 어떻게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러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공부하는 시간보다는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을 토대로 간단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으로서 강좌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다음과 같이 간단한 게임 캐릭터 공격 프로젝트를 구현해 보면서 이러한 객체지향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바로 이클립스를 실행하신 다음에 이번 강좌가 이십삼 강이기 때문에 이렇게 튜토리얼 이십삼라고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이제 바로 이제 바로 다음과 같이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우리가 개발할 프로젝트는 간단한 게임 캐릭터의 공격을 보여주는 프로젝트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의 게임 캐릭터를 의미하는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피니시를 눌러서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 히어로라는 것은 하나의 게임 캐릭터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히어로의 종류는 다양하죠. 뭐 궁수가 있을 수도 있고 전사가 있을 수도 있고 마법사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히어로라는 하나의 부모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다양한 직업들을 구현하는 방식으로 한번 작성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다음과 같이 히어로라고 하면은 하나의 영웅을 의미하는 건데요. 즉 게임 캐릭터를 의미하죠. 하나의 영웅이 가지는 특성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이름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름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아직 직업은 결정되지 않았다고 해볼게요. 그 다음 이제 이제 어떤 직업이든 간에 주먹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먹을 가지고 때리는, 즉 기본적인 어택이라는 함수가 있을 수가 있겠죠. 즉 이렇게 뭐 주먹 지르기라는 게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두 개의 특성을 정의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이름이라는 거는 name이라는 이름의 변수로서 바뀔 수가 있겠고, 이 주먹 지르기 같은 경우 이 어택이라는 함수로 하나 구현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특성을 정해줄 수 있는 거고요. 이게 바로 히어로라는 클래스, 즉 부모 클래스의 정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히어로를 만들어 줬으면은 하나의 게임 캐릭터, 즉 하나의 히어로의 구체적인 직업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대표적으로 전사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전사 클래스를 상속받아 사용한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상속이 되는 순간 자동적으로 이 전사라는 클래스 안에는 이렇게 이름과 주먹지르기라는 이렇게 두 가지 특징들이 그대로 상속이 이루어져서 이렇게 물려받게 되는 거죠. name이란 거랑 이렇게 어택이란 걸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전사가 가지는 특징으로 뭐가 있을까요? 되게 다양하게 작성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뭐 간단하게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하나의 함수만 추가해 줄게요. 전사의 스킬 중에 뭐가 있죠? 뭐 정말 유치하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그냥 스킬 중에서 뭐 대지 가르기란 게 있다고 해볼게요. 대지 가르기라는 게 있다고 해보고 이제 실제로 구현을 할 때는 영어로 표현해야 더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뭐 그라운드 커팅이라고 한번 이렇게 영어로 한번 스킬 이름 붙여줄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전사, 즉 워리어라는 클래스를 한번 간단하게 정의해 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히어로라고 하나의 게임 캐릭터가 가질 수 있는 특징들을 이렇게 명시해 놓은 다음에 이제 그 히어로를 실제로 상속받아가지고 하나의 전사라는 직업을 이렇게 클래스로서 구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전사 말고 뭐가 있을까요? 궁수가 있겠죠? 이렇게 궁수라고 한 다음에 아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의 클래스들을 자식 클래스로서 이렇게 하나의 직업들을 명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것도 상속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name과 어택을 가지고 있겠죠. 이렇게 name과 어택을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즉 이렇게 name과 어택 같은 경우는 어떤 직업이든 간에 공통적으로 가지는 하나의 특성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어떤 직업이든 간에 주먹은 있으니까 이렇게 주먹을 지르는 가장 기본적인 어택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 name 또한 마찬가지로 어떤 영웅이든 간에 당연히 기본적으로 자기 이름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name이라는 변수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궁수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궁수 또한 다양한 스킬들이 있겠지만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만 이렇게 추가를 해볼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냥 어... 이렇게 불화살이라고 한번 지어볼게요. 불화살이라고 한다면 영어로 나타낼 때 그냥 이렇게 fire arrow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한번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만 더 추가해 볼게요. 궁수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마법사가 있겠죠. 네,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삼총사를 이렇게 가져오는 건데요. 마법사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속을 히어로 클래스에서 받을 수가 있겠죠. 즉 마찬가지로 상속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name과 어택이라는 변수 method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변수와 method를 다 그대로 상속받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마법사만이 가지는 하나의 특징을 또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죠. 마법사의 스킬은 뭐가 있을까요? 뭐 그냥 간단하게 얼리기라고 한번 해볼게요. 얼리기라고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프리징이라고 한번 이렇게 공격 이름을 이렇게 스킬 이름을 한번 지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히어로라는 클래스, 즉 부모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 전사, 궁수, 마법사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서로 다른 특징들을 가지는 다른 직업으로 이렇게 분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상속을 받음으로써 이렇게 다 나눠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제 이걸 한번 실제로 코드에 옮겨보면서 이러한 간단한 프로젝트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바로 아까 전에 말했듯이 히어로라는 클래스 안에는 이렇게 name이라는 게 있을 수 있다고 했고, 바로 하나의 함수인 이 어택이라는 함수가 있다고 했었죠. 이렇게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택이라고 지어준 다음에 이렇게 그냥 내용으로 주먹 지르기라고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출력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초기화해 줄 수 있도록 생성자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instance로 만들 때 바로 즉시 이렇게 이름을 입력 받아가지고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초기화해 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만 해주게 되면은 아주 간단하게 히어로라는 클래스가 완성이 된 거고요. 이제 바로 한번 이렇게 게임 캐릭터 히어로 클래스를 상속을 받아가지고 사용해보는 세 가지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아까 말했듯이 전사, 궁수, 마법사가 되겠죠. 바로 이렇게 전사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워리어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바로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생성자를 만들어 주시면은 자동으로 이 name이라는 걸 입력 받아가지고 히어로가 가지는 자기 부모 클래스가 가지고 있던 이 name이라는 기본적인 자기 내부 변수를 초기화해 줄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이 슈퍼란 건 옛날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자신의 부모 클래스의 생성자를 의미함으로써 자신의 부모 클래스가 가지고 있던 기본적인 변수를 초기화해주는 용도를 가지고 있다고 했었죠. 이제 한번 다음과 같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전사라는 하나의 직업은 대지 가르기라는 하나의 기술을 가질 수 있다고 했었어요. 바로 이렇게 그라운드 커팅이라고 바로 대지 가르기라는 스킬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출력해줄 수 있도록 할게요. 대지 가르기라고 이렇게 출력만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아까 전에 간단하게 이렇게 어떻게 만들겠다라고 얘기했었던 그 전사란 클래스가 완성이 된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전사뿐만 아니라 다음에 아처였죠. 이렇게 아처 또한 만들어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아 사용해 준 다음에 생성자 또한 이렇게 바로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내려와서 이 아처만이 가질 수 있는 기본적인 특징이라고 했었던 그 불화살이라는 하나의 스킬을 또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Fire Arrow라고 한 다음에 간단하게 또 이렇게 마찬가지로 출력만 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즉 이렇게 공통적으로 name이라는 거는 모든 히어로들, 모든 직업들이 다 가지는 하나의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Fire Arrow 같이 아니면 이렇게 그라운드 커팅 같이 이런 것들은 다 각각의 직업들만이 가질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공유하지 않고 이렇게 각각 각각의 직업 클래스 안에서 구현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남은 거 하나인 wizard라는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 바로 마법사 클래스인데요. 바로 다음과 같이 extends를 한 다음에 히어로 클래스를 이렇게 상속받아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성자를 넣어 주시고요. 아까 전에 말했던 것과 같이 이 마법사 같은 경우는 다른 직업과 다르게 자신의 직업만이 가질 수 있는 스킬이라고 했었던 이렇게 프리징이라는 스킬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 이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얼리기라고 그냥 이렇게 출력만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즉 하나의 게임 캐릭터를 의미하는 이렇게 간단한 히어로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준 거고, 이제 그 게임 캐릭터가 실제로 가질 수 있는 직업들, 총 세 가지 직업들을 이렇게 각각 다 구현을 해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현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당연히 상속을 해줘가지고 아주 체계적으로 구현할 수 있도록 해준 거고요. 이제 한번 이렇게 만든 각각의 직업들을 한번 실제로 메인 클래스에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클래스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메인 함수 또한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프로젝트 안에서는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던 상속, 클래스, 배열, 다형성 이런 모든 개념들이 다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정말 자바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다음과 같이 하나의 히어로, 즉 게임 캐릭터들을 담을 수 있는 배열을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heroes라고 배열 이름을 지어주고요. 이렇게 히어로를 총 세 가지만큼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즉 이렇게 직업마다 하나씩 히어로를 만들어 줄 건데요. Archer, warrior, wizard 이렇게 하나씩 다 만들어 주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씩 한번 초기화를 해줄게요. 영 번째 인덱스, 즉 첫 번째 영웅은 이렇게 new 한 다음에 워리어를 넣어서 이렇게 한번 이름을 지어줄게요. 그냥 전사라고 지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두 개를 더 만들어줘서 각각 두 번째로는 이렇게 아처가 들어가고 궁수로 바꿔주고, 세 번째는 이제 이렇게 wizard를 넣어주고 마법사라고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총 세 개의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든 다음에 각각 이렇게 전사, 궁수, 마법사로 다 서로 다르게 생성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형성 기법을 이용해서 초기화를 해준 겁니다. 이 heroes 같은 거 자체는 이제 부모 클래스이지만 이렇게 자신의 자식 클래스에 해당하는 instance를 이렇게 초기화해 줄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다형성을 의미하는 가장 기본적인 구현 방법이라고 했어요. 이제 한번 바로 다음과 같이 방금 만들었던 이 세 개의 캐릭터를 담을 수 있는 배열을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각가지 원소들이 자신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바로 다음과 같이 for int i는 영부터 배열의 length, 즉 삼이라고 되겠죠? 지금 배열의 원소가 세 개이기 때문에 여긴 삼이 될 겁니다. 즉 영부터 이까지 각각의 원소들을 다 실행을 해보겠다는 소리인데요. 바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heroes 한 다음에 해당 인덱스에 있는 영웅, 즉 캐릭터가 이렇게 바로 어택이라는 걸 실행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 어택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영웅이 아직 직업을 얻기 전에 사용할 수 있는 요소로서 이렇게 주먹지르기라는 하나의 어택이라는 함수라고 했었죠. 이렇게 모든 직업이 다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소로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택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준 겁니다. 바로 이렇게 메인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어택이라는 걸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이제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요. 바로 다음과 같이 현재 지금 접근하고 있는 이 하나의 캐릭터가 만약에 전사라면, 즉 이렇게 워리어의 instance라면 이 부분이 실행되도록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즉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선택한 이 heroes, 이 i번째 인덱스에 해당하는 하나의 게임 캐릭터가 이 워리어의 instance인지 물어보는 거예요. 즉 전사인지 물어본다는 소리예요. 즉 지금 선택한 영웅이 직업이 전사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전사라면 이쪽이 실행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사라면 이쪽이 실행될 겁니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이걸 이용해 볼게요. 이렇게 워리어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temp라고 넣어주고 현재 선택이 되어 있는 이 히어로, 즉 캐릭터를 이렇게 전사 instance로 형 변환을 해준 다음에 이제 이 temp라는 곳에 담기게 되겠죠. 이 temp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전사만이 가질 수 있는 특징이 뭐라고 했었죠? 바로 이 대지 가르기라는 공격이었죠. 바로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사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워리어의 instance인 경우 대지 가르기라는 스킬을 사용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가장 기본적인 형 변환을 이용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각각의 직업마다 서로 다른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명시해 줄 수 있는 거고요. 바로 다음과 같이 전사가 아니라 이번에는 뭐 궁수라면 마찬가지로 아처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지금 현재 보고 있는 히어로를 이렇게 아처로 형 변환을 해준 다음에 바로 이렇게 아처만이 가질 수 있는 하나의 스킬을 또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Fire Arrow, 불화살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전사도 아니고 궁수도 아니고 만약에 마법사라면 이렇게 wizard의 instance라면 다음과 같이 마찬가지로 wizard의 변수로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마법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프리징이라는 걸 실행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프로젝트의 구성이 끝나게 되는데요. 한번 실행을 해봐가지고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바로 이게 전사 부분이 되겠고요. 바로 이게 궁수 부분이 되겠고, 바로 이게 마법사 부분이 될 것입니다. 즉 이렇게 세 가지 원소를 넣은 다음에 각가지 원소들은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함수인 이 어택이라는 함수를 실행하도록 만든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자기 자신의 직업만이 가질 수 있는 함수를 이렇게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즉 이렇게 자기 자신의 클래스에 해당하는 instance인 경우 자기 자신에 해당하는 함수들, 스킬들을 이렇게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고요. 이제 이렇게 맨 처음에는 i가 영일 때는 전사가 되겠죠. 즉 전사일 땐 이렇게 전사의 공격, 주먹지르기 실행한 다음에 이제 전사는 워리어의 instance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라운드 커팅이라는 걸 실행하게 되는 거고요. 즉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전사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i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i가 일이 되었을 때는, 즉 hero index 일일 때는 이제 궁수가 또 실행되는 거죠. 궁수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어택이라는 함수가 공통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택을 사용해서 주먹지르기가 되는 거고요. 이제 궁수 같은 경우는 아처의 instance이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히어로가 아처의 instance이기 때문에 이렇게 fire arrow라는 함수를 이렇게 실행하게 된 거고요. 즉 이제 이렇게 불화살이라는 걸 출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i가 이가 되었을 때는 마법사 instance를 방문하게 돼서 마법사 instance의 어택을 실행하고 이제 이쪽으로 이동해가지고 해당 마법사 instance가 가질 수 있는 프리징이라는 함수를 실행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전사, 궁수, 마법사를 이렇게 하나씩 다 배열에 넣은 다음에 각각의 배열의 원소에 접근을 해가지고 서로 다른 이런 함수들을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가장 기본적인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았고요. 실제로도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객체지향 기법이 활용돼서 쓰이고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형성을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변수를 이렇게 할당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자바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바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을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이번 시간엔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을 다 총종합해서 다형성, 배열, 뭐 객체, 상속 이런 개념들을 다, 다 한번 직접 코딩을 해봄으로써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을 한번 복습해보고 자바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에 대해서 조금 더 가깝게 와닿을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프로젝트를 구성해 보면서 객체 지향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까지 이렇게 자바에서 제공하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의 대부분의 문법들을 다 다뤄보았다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이제 실무에 나가더라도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을 토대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기법을 이용해서 갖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엔 이렇게 객체지향 기법을 조금 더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